오늘은 결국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제 개인사를 정말 짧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으로부터 3년 전, 그러니까 제가 27살 때, 그때 저한테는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당시에 저로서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그런 사건 사고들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닥쳐가지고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상황을, 이런 좀 비참한 상황을 타파하고자 정말 수많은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했던 게 바로 독서였는데, 왜냐하면은 일단은 책을 읽으면은 제가 어떻게 방법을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 때문에 책을 읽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정말 꽤나 많은 그런 자기계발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서 또 자주 인용되는 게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할 이기는 습관의 저자 보도 셰퍼였습니다. 약간 이게 어느 정도로 인용이 많이 됐냐면은, 그 심리학 책을 보면은 프로이트가 굉장히 언급이 자주 되고, 그리고 마케팅 책을 보면은 그 의료 브랜드 파타고니아와 그리고 서브웨이로 그 살을 한 60kg인가 감량했던 그런 외국인 사례, 이런 사례들이 자주 이제 언급되는 것처럼 이제 자기계발 책을, 그러니까 수많은 자기계발 책에서 이제 이 보도 셰퍼의 이야기가 많이 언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이 이제 어떤 사람인지는 알고 있었는데, 근데 이분이 쓴 책을 읽은 거는 요번이 처음이라서 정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정말 수많은 자기계발 책에서 그러니까 각양각색으로 이 성공하는 법칙을 알려주는데, 근데 그분들이 했던 이야기들 공통적으로 꼭 이제 언급되는 그런 성공 공식이 딱 세 가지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그러니까 모두가 이제 다 이건 정답이다라고 말하는 그 세 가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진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제 결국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결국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 중 첫 번째는 바로 실행력입니다. 너무 상투적인 말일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뭐든지 실행을 해야지만은 성공을 할 수 있겠죠. 아, 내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아니면 이런 유튜브 내가 하면은 정말 잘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만 갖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되지 않겠죠. 일단 뭐라도 해야지 이제 그게 나중에 성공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게 그냥 흐지부지 끝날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뭘 하더라도 일단 실행을 하는 게 답인데, 근데 또 그냥 막 실행하기보다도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너무 완벽하지 하려고 하는 그런 완벽주의 성향을 버리고 실행하는 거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이 완벽하려고 하는 그 욕심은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을 수도 있긴 하지만은 또 이 추진력을 저하하는 방해 요소가 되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그냥 뭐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남들이 봤을 때 어설프다고 하더라도 뭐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씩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이제 그런 태도로 뭐든지 시작하는 게 일단 부담이 없고, 그리고 이제 이게 꾸준히 지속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려고 힘을 쓰면은 이제 부담스러워가지고 이제 이걸 끝까지 잘 일어나가지 못하고, 혹은 아예 생각이 많기 때문에 실행조차 못하고 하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처음에는 앞뒤 안 보고 완벽할 필요 없이 정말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실행을 한다. 이게 이제 성공하는 공식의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긍정적인 태도. 그러니까 어떤 일이 닥쳐도 거의 미친놈 마냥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든다면은, 예를 들어 제가 뭐 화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어떤 공모전에 제 작품을 제출했어요. 근데 그 공모전에서 똑 떨어져 버렸죠. 그러면은 그냥 딱 두고 보면은 이 일은 굉장히 저한테는 슬픈 일이 될 수 있는 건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정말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자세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공모전에서 떨어짐으로써 나한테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뭐지? 막 이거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공모전이 돼가지고 뭐 좋은 점도 있었겠지만은 이 공모전이 안 됨으로써 또 저한테는 또 다른 기회가 생겨서 결국 그 기회를 잡고 저는 공모전이 됐을 때에 저보다 훨씬 더 높은 사람이 될 수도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해석하는 태도가 정말 어떻게 보면 멘탈 갑인 거죠. 그리고 이 공모전에 떨어지면서 이제 배웠던 그 실패하면서 배웠던 그런 정보들 이런 것도 하여튼 마냥 다 나쁜 건 아니고, 물론 당장은 좀 기분이 나쁘고 울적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거기서 이제 제가 얻을 수 있는 게 또 있다란 마음으로 좀 기운을 내는 거. 그런 긍정적인 태도가 바로 이제 성공 법칙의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바로 이 성과가 아니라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태도.
사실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뭐든지 다 성과를 위해서 노력을 했잖아요. 학생이라면은 좋은 점수와 그리고 높은 등수를 위해서 이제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리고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높은 연봉을 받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이 성과에 초점을 맞추면은 조금 사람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모든 일들이 그 성과가 잘 나올 수도 있지만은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도 꽤나 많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아, 내가 기대했던 성과보다 저조하면은 일단 사람은 내가 좀 패배의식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은 제가 목표했던 걸 이루지 못했으니까. 근데 저의 초점을 성과가 아니라 성장에 맞춘다면은, 그러니까 원하는 만큼의 이제 성과는 얻지 못했지언정 그 과정에서 저는 분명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패배자는 아니게 되는 거죠. 왜냐면은 뭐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이제 화가가 공모전에 이제 떨어져 낙선했던 거, 그걸 예를 들면은 물론 뭐 공모전이라고 하는 그 성과는 없을지언정 그 공모전을 준비하면서 분명히 그 화가는 훨씬 더 성장을 했을 거거든요. 막 노력도 더 했을 거고, 그리고 떨어지면서 느꼈던 것들, 아, 내가 왜 안 됐는지를 이제 파악할 수 있었고, 하여튼 그러면서 그 사람은 이제 분명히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공모전엔 떨어졌지만 성장했다라고 하는 그 목표만큼은 이룬 거니까, 그러니까 절대 패배자가 되지 않는 그런, 그렇죠. 그래서 저도 뭐든지 이게 성과를 쫓기보다는 이제 성장에 초점을 맞추면은 거의 그냥 무적이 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정신승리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냥 뭐 안 좋은, 그러니까 좋지 못한 결과를 얻어가지고 이 패배주의, 이런 피해의식, 피해의식은 아니죠. 하여튼 이런 패배의식에 이제 사로잡혀 있는 것보다는 그 안에서 아니야, 난 그래도 성장했고 내가 원하는 바 이뤘어 라고 하면서 기운을 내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이겠죠. 그래서 이제 정리하자면 이제 결국엔 성공하는 사람들의 세 가지 법칙은, 첫 번째, 실행력이 좋다. 그리고 두 번째, 뭐든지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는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과가 아닌 성장에 집중하는 마인드. 이렇게 딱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이 정말 뭐 지난 2년 동안 꽤나 많은 자기계발책을 읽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알게 모르게 오늘 말했던 이 세 가지가 저한테 조금 장착이 이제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도 뭔가 뭐 힘든 상황도 많고 고난도 많았지만 그래도 슬기롭게 잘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말하기 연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